제 아무리 대선을 앞두고 표가 급하다고는 하지만 국민들에게는 생존이 달린 문제인데 집권 여당이 자신들의 선거 목적을 위한 정략적 소유에 악용했다는 사실이 참담할 따름입니다. 민생은 뒷전이고 예산조차도 심지어 선거 득표 수단으로 취급하는 민주당의 본심이 어김없이 이번에도 드러났습니다. 민주당이 국회법 절차를 짓밟으면서 통과시킨 추경안은 원천 무효인 부존재하는 것은 물론이고 지금의 그 내용을 보더라도 지금의 위기를, 위기를 극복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에 우리 국민의힘은 코로나 피해를 두텁고 폭넓게 지원하는 확실한 민생 추경안 처리를 위해서 다음과 같이 정부 여당에게 재차 요청하는 바입니다. 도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도표는 별도로 우리 언론 여러분에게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코로나 손실보상은 백 퍼센트 소급 적용되어야 합니다. 손실보상액 산정 개시일은 정부가 코로나로 인한 거리두기, 시간 제한, 인원 제한 등을 처음 실시한 때부터 적용할 수 있도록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을 개정해야 합니다. 둘째, 코로나 손실보상률을 현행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확대하고 그 손실보상 액수의 한액도 현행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증액해야 합니다. 셋째, 특고, 프리랜서 등에 대한 긴급 고용안정지원금 백만 원을 지원해야 합니다. 넷째, 영화 방송 제작 인력, 소규모 공연 등 문화예술 분야 업종과 체육, 그리고 관광 여행업 등 손실보상의 사각지대에 있었던 업종 반드시 손실보상 대상에 이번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다섯째, 법인택시, 전세버스, 노선버스 기, 기사들에 대해서도 개인택시와 마찬가지로 삼백만 원씩을 지급해야 합니다. 여섯째, 소상공인에 대한 전기요금 오십 퍼센트 감면을 삼 개월 추가 연장해야 합니다.
지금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찔끔찔끔 선거용 생색내기 지원이 아니라 코로나 사각지대까지 꼼꼼히 발굴해 보상하는 제대로 된 지원입니다. 정작 자신들은 대선이 끝나면 다 퍼줄 것처럼 단언, 단언하면서도 반대로 야당 후보의 오십조 원 약속에 대해서는 휴지만도 못하다며 깎아내리기에 급급했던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의 언행에서는 민생을 향한 진심을 눈꽃만큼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민생위기 극복에 여야가 따로 없습니다. 민주당은 민생을 볼모로 한 매표 행위를 즉각 중단하고 진짜 민생 추경안 처리에 협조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끝까지 민생 추경안 관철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설령 민주당의 반대로 이와 같은 예산안 지원이 무산된다고 하더라도 우리 윤석열 후보가 만약 당선되면 즉시 오십조 원 플러스 알파의 확실한 지원과 보상, 보상안을 마련해서 국민들 앞에 약속을 실천할 것임을 거듭 천명합니다.